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오늘은 티원과 젠지의 경기 이, 사 세트를 리뷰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티원과 에이엘의 경기가 진행 중일 수도 있고 끝나고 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오늘 젠지를 상대로 티원이 어떤 날카로운 플레이를 보여주었는지 짚을 예정인데 그 장점이 에이엘전에서도 발휘될지 궁금하네요. 한정된 정보에 기반하여 복귀하는 컨텐츠입니다. 칼럼 한 편이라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트 밴 픽입니다. 티원이 블루입니다. 일 세트에서 아지르 블루 일 픽을 하고도 패배를 하였기 때문에 탈리아 블루 일 픽으로 다시 한번 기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를 허용할지는 젠지에게 달려있는데요. 티원은 우선 사이온 밴을 하여 판테온의 가치를 올렸습니다. 심지어 그웬도 앞에서 써버려 퓨어 탱커를 뚫는 top pick이 확 줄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땐 탈리아 블루 일 픽도 가능하지만 판테온 블루 일 픽을 할 생각도 티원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젠지가 판테온을 바로 밴하여 가능성을 없애버렸죠. 이후 티원은 바이를 밴합니다. 바이 블루 일 픽은 할 생각이 없지만 젠지가 자주 보여준 바이 중심의 조합은 신경 쓰인다 라는 의미입니다. 젠지도 바루스 밴으로 무난하게 이어갑니다. 이제는 티원이 블루 탈리아 일 픽에 대한 생각을 말해야 하는 상황. 갈리오를 밴하여 탈리아 가치를 더 높입니다. 그런데 약간 여기서 묘한 게 갈리오가 밴이 되면 럼블의 가치도 덩달아 올라갑니다. 즉 티원의 갈리오 밴은 탈리아와 럼블의 가치를 동시에 올리는 효과를 가져왔는데 데이터상으로는 탈리아의 가치가 매우 높아 계속 탈리아 중심으로 해설을 하였지만 블루 럼블 일 픽에 대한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까지 고려를 하면 젠지의 오리아나 밴은 이해가 됩니다. 만약 오리아나가 밴이 안 되어 있었다면 럼블을 티원이 일 픽하고 젠지에게 탈리아를 준 뒤 페이커 선수가 최근 잘 다루는 오리아나를 골라간다는 시나리오가 가능했던 것이죠. 하지만 티원 입장에선 다른 시점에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탈리아 밴을 못하게 만드는 갈리오 밴이었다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럼블의 가치가 올라갔으니까 젠지가 탈리아를 마지막에 밴해버리면 티원이 럼블 블루 일 픽을 하여 이득을 크게 본다. 재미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티원의 후일담을 듣지 않는 한 갈리오 밴의 의미를 백 퍼센트 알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데이터상으로는 탈리아 일 픽을 좀 더 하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어찌되었든 초비 선수의 탈리아 숙련도가 상당해서 굳이 변수를 줄 필요는 없으니까요. 젠지가 오리아나를 잘라내었고 티원은 탈리아를 빠르게 선pick합니다. 젠지는 본인들이 직접 판테온도 잘라놨고 갈리오도 밴이 되어 있기에 럼블을 빠르게 가져오기가 많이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탈리아의 템포에 따라갈 수 있는 라이즈까지 픽을 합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젠지의 에이피 비중이 매우 높게 잡혀 나머지 포지션에서 에이디딜이 강하게 나와야 합니다. 티원은 앞선 세트에서 자야라칸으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었으나 좀 더 강하게 주도권을 쥐어야겠다 싶었는지 루시안 브라움을 빠르게 완성합니다. bottom뿐만 아니라 중반 타이밍 미드 푸시 주도권도 가져올 수 있는 픽입니다. 신짜오 같은 정글을 채우는 것도 방법이지 않았나라고 궁금하실 수 있겠지만 라이즈 트런들이 최근 세트 메뉴로 자주 등장했던 걸 생각하면 트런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신짜오를 뽑는 건 불편합니다. 반면 브라움은 일 세트에서 라칸까지 빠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먼저 나가기 편한 편이었습니다.
젠지는 럼블 스카너 시너지를 채워 탱라인도 확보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봤을 때 젠지의 치명적인 약점이 남아있는데요. 사실 럼블 라이즈까지 완성되었을 때만 해도 헤르메스에 굉장히 취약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럼블 스카너를 뽑는 것도 이해는 되거든요. 그런데 스카너까지 뽑으니 헤르메스 value가 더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티원도 세나 정도 잘라주면 젠지가 중반 이후로 넘어가 value를 갖추는 게 어려워진다. 티원 입장에서 유리한 꼭지 하나를 만들 포인트가 생겨버렸습니다. 뒤에서 짚겠지만 오른을 효과적으로 잘 말려 놓았음에도 오른 자르반이 헤르메스까지 올라가고 나니 잡아내기가 여간 쉽지 않게 되죠. 그래서 젠지도 광역으로 씨씨기를 걸어 딜을 누적시킬 수 있게 렐을 뽑고 자르반과 오른까지 보고 나서 생존력이 좋은 이즈리얼을 뽑는데, 이는 상대 뚜벅이 럼블, 라이즈를 집요하게 노려줄 수 있는 자르반, 오른 때문에 강요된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트 밴 픽은 티원이 꽤나 유리하게 주도하였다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이 세트 인게임을 보면서 티원이 밴 픽적 유리함을 어떻게 살렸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안 브라움이 있는 쪽이 일 레벨 싸움에서 보통 강합니다. 그래서 젠지도 초반 사고 없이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브라움이 C자 부시에 들어오는 걸 보고 길을 열어주죠. 티원은 거침없이 블루 캠프 쪽으로 들어가 늑대 근처에 와드를 설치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지금의 와드를 젠지는 체크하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스카너의 위치를 편하게 체크하는 모습입니다. bottom 구도는 루시안 브라움이 집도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르반은 아래로 내려가는 동선, 스카너는 위로 올라가는 동선을 잡습니다. 스카너는 자르반을 피해 위로 올라가 바위게까지 먹겠다 생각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젠지도 대신 자르반의 위치는 어느 정도 알 수는 있었는데 칼부 입구에 수비적인 와드를 깔아두어 일 분 구 초에 자르반의 E skill을 체크하여 아래로 내려가는 동선이겠구나 감을 잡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가 조금 더 캐니언 선수에게 혼선을 주게 됩니다. 자르반이 위로 살짝씩 무빙을 하여 블루를 잡고 있습니다. 다 잡은 뒤 곧바로 바론 둥지를 통해 상대 레드 캠프로 넘어갑니다. 티원은 스카너의 위치를 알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언제 스카너가 레드로 올지도 압니다. 그리고 칼부와 와드 상황도 어느 정도 짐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야 사각지대로 들어가 레드를 먹는다면 이후 스카너가 도착을 했을 때 낭비를 크게 보게 만들 수 있다 판단을 한 것이죠. 심지어 자르반이 아래로 내려가는 동선을 밟고 bottom 주도권을 통해 바위게까지 먹는다가 일반적인 그림이었던지라 캐니언 선수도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탈리아는 혹시 모를 삼 캠 먹고 아래에서 찌르는 갱을 대비하여 한 발 빠르게 와드까지 박아주었죠. 그렇게 자르반은 초반 시야 우위로 red buff bush에 와드를 박고 돌거북까지 카정을 한 뒤 귀환을 바로 누릅니다. 브라움의 존재 가치가 이렇게까지 굴러갈 수 있구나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웠던 장면이 뒤에 나오죠. 스카너가 레드와 돌거북 털린 걸 보고 당황했다라는 이모티콘까지 띄우며 다음 수를 고민하는데 사실 갈 곳이 위에서 미드를 찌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것마저 와드로 티원이 보고 있죠. 그래서 스카너가 엉엉 우는 꿀벌 마크를 띄우고 있는데 탈리아가 점멸 룬 감옥에 당해 스카너에게 취업처를 제공합니다. 이걸로 정글 쪽 이득이 어느 정도 복구되었다 볼 수 있고 명백한 실수라 봐야겠습니다. 게임 다시 시작한다 생각을 하고 이어보도록 하죠. bottom은 티원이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라인을 밀어넣고 좋은 귀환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 상황을 알고 있기에 렐도 미리 귀환을 타 미드에 턴을 쓸 움직임을 취하죠.
그래서 탈리아도 칼부 입구 방향의 와드를 박아 렐의 움직임을 체크하려 합니다. 한편 브라움은 루시안만 집에 보내고 본인은 이즈의 귀환을 방해하여 당장에는 미드 쪽 서포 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 말은 지금의 렐 mid 턴을 티원이 흘리면 bottom 쪽 리드를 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탈리아가 위에 박은 와드로 파악을 한 뒤 렐에게 거리를 줄 듯 말 듯 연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렐이 슬슬 못 참을 것 같을 때 아랫 무빙을 취하여 안전거리를 벌렸고 자르반까지 커버를 하여 대치 구도를 이어갑니다. 티원은 bottom 주도권을 강하게 쥐고 있는 것의 대가로 굳이 swap을 하지 않고 bottom 쪽 시야를 꽉 잡아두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루시안의 귀환에 맞추어 브라움이 귀환을 하지 않고 턴을 더 쓰기로 결정을 하는데요. 럼블이 bottom 텔을 썼다는 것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티원은 용을 빠르게 칩니다. 여기서 오른이 top으로 텔을 써 용 쪽 숫자는 맞춰지게 되었으나 시야를 잘 먹어뒀다, bottom 라인도 밀어넣었다, 미드도 클리어했다. 근거는 확실합니다. 다만 젠지도 인원수가 동일하면 우리도 할만한데? 라는 콜이 나왔고 위로 올라가던 렐을 부릅니다. 스카너도 칼부를 먹고 바로 용 쪽으로 뛰죠. 럼블이 bottom에서 육 렙을 찍자마자 바로 뛰어 올라가고 있었고 스카너가 살짝 먼 상황, 렐과 라이즈가 점멸이 없는 탈리아를 먼저 노립니다. 하지만 티원의 대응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브라움이 방패를 들고 점멸을 사용해 시간을 벌었고 자르반도 점멸 이큐로 라이즈를 칼같이 노려주어 역으로 연계에 성공을 해 죽입니다. 럼블 입장에선 궁은 있지만 거리가 멀어 후속 스킬 연계가 불가능하거든요. 스카너도 살짝 멀었고요. 브라움이 방패를 들자마자 지체 없이 스카너에게 패시브를 묻히고 이후 스턴을 먹이니 탈리아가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티원도 용을 먹을 생각이 강했던 건 맞으나 교전 전환 속도와 디테일이 정말 좋았다 봐야겠습니다. 바론으로 매번 연습하더니 용에서는 더 날랜 모습을 보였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젠지가 교전의 근거는 있었지만 용까지 스틸할 타이밍은 안 나왔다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티원이 교전에서 크게 승리한 이후 top에서는 오른이 궁극기로 이제 체력을 크게 갈아 완전히 원딜간 구도가 무너지게 됩니다. 앞에서도 짚었듯 애초에 라인전도 밀렸는데 브라움이 집 타이밍을 끊어 swap 과정이 매우 삐그덕거렸거든요. 순간 이 렙 차까지도 났었는데 지금처럼 오른이 체력 압박을 거세게 넣어두니 한동안 이즈의 존재감은 제로입니다. 살기 위해 swap을 했지만 그마저도 제대로 먹히지 않아 초반 티원의 사이드가 너무나 기분 좋게 스타트를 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티원이 이번에는 탈리아 궁극기를 활용해 윗바위게에서 교전을 열어줍니다. 루시안이 혼자 라인을 받고 있는 동안 브라움이 미리 올라온 상황이어서 스카너를 막고 잘라먹는 구도를 생각한 것인데요. 그런데 럼블이 라인을 밀고 바로 아래로 뛴 것에 대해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오른도 필요하다면 합류가 가능한 위치였지만 와드만 박아주고 top에 박혀있는 라인을 받으러 가는 무빙을 치는 바람에 삼 대 삼 동수 싸움이 되어 되려 탈리아가 먼저 죽고 말았죠. 이후 스카너는 라이즈 궁을 통해 살아나가 젠지가 크게 만회하는 교전으로 이끌어냅니다. 티원이 서폿을 먼저 올려보내 수적 우위로 협박할 수 있는 구도였지만 교전 콜에서 미스가 났고 젠지는 럼블의 힘을 믿고 빠르게 판단을 하여 기가 막힌 교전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젠지를 상대로는 확실하게 눌러야지, 안 그렇다면 빈틈을 찾아 튀어오른다는 게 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도 루시안의 힘으로 유충을 먹은 티원은 계속 굴려나갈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삼십 초를 보시면 젠지가 아래 정글 시야를 깊숙하게 장악합니다. 일 세트에 듀로 선수가 상대의 포지션을 근거로 깊숙하게 찔러 들어가 시야를 잡았던 것과 어찌 보면 비슷한 움직임이죠. 이후 스카너가 돌아 들어와 bottom 듀오를 궁으로 모두 끌어오게 되었고 브라움을 잡아냅니다. 이대로 끝내도 이득이긴 한데 앞에서 박았던 와드를 통해 자르반의 위치를 체크하고 있거든요. 칼 타이밍에 라이즈까지 활용해 다이브를 이어갑니다. 라이즈가 내려가는 것 자체는 봤기 때문에 루시안이 아예 빠지는 선택을 할 수도 있었으나 자르반의 합류와 탈리아 텔을 재며 간을 보는데요. 결정적으로 탈리아의 텔 이동 속도가 느려 최적으로 커버를 못했습니다. 결국 탈리아가 도착하기 전에 루시안이 죽어 젠지가 크게 이득을 봅니다. 일 세트에 이어 젠지가 또 한 번 깊은 곳까지 시야를 장악하고 타이밍 러쉬를 제대로 성공시키는 장면입니다. 이게 절대 쉬운 플레이가 아니죠. 때로는 티원의 주도권 운영이 번번이 막혀 조합이 이상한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생길 수 있지만 이날은 젠지가 참 잘 막아내었다, 맥을 끊는 플레이가 탁월했다 보는 게 더 맞겠습니다. 이렇게 젠지가 득점을 하여 균형을 맞추었음에도 지금 보시면 루시안이 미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그 덕에 강가시야 점거가 가능했는데요. 그게 답답하니 렐도 몸이 앞으로 쏠립니다. 이를 루시안 브라움이 제대로 노려주어 터뜨리죠. 인원수 차이를 근거로 티원이 용을 치기 시작하는데 젠지가 숫자가 부족함에도 빠지질 않습니다. 왜일까요? 럼블을 믿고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살짝 앞으로 돌려보죠. 십 분 십칠 초입니다. 분명 오른이 럼블에게 체력 교환을 잘 걸어두고 푸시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럼블이 구렙을 찍으니 삼중 물약 덕에 스킬 포인트 하나를 더 찍을 수 있었고 리안드리를 완성할 돈도 직후 모입니다. 그래서 젠지는 라이즈와 스카너가 조금만 시간을 끌면 용을 못 먹더라도 텔 합류한 럼블의 힘으로 교전 승리를 거둘 수 있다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은 티원이 럼블이 오기 전에 먼저 움직여 젠지를 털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른이 한 발 빠르게 텔을 타야 하는데 십일 분 십칠 초에 미리 귀환을 타 텔 커버를 하려는 오른인데 아래 상황을 보니 조금 더 촉박해 보입니다. 생각보다 젠지가 공격적으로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귀환 턴마저 아끼기 위해 부시에 들어가 패시브로 아이템을 완성하고는 바로 텔을 찍습니다. 이 때문에 럼블과 텔 속도 차이가 나게 되었고 오른의 합류 시점에 맞춰 탈리아가 궁으로 벽을 세운 뒤 수적 우위로 한 명씩 끊어냅니다. 이 때문에 잘 성장한 럼블도 허무하게 죽고 말았죠. 이번에는 젠지도 나름 교전 근거를 잘 잡아 각을 보았지만 티원의 판단 속도가 굉장히 빨라 이득을 보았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재미있지 않나요? 상대 허를 찌르는 판단, 속도감이 교전의 결과를 손바닥 뒤집듯 바꿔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용싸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드 주도권을 티원이 잡았고 라인을 이 차 타워 안으로 박아놓고 있습니다. 탈리아가 순간적으로 젠지 선수들을 갈라내면서 오른궁으로 이어가는데요. 여기에 이즈리얼이 터져 구도가 급격하게 무너집니다. 럼블궁도 잘 깔려 루시안의 딜 로스를 길게 유발했기 때문에 젠지도 할만했다라고 볼 수 있으나 점사 싸움에서 티원이 좀 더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세트가 얼마나 교전으로 범벅되어 있었느냐, 보통 티원이나 젠지는 인원 배치에서 실수가 거의 없기 때문에 분당 열 개가 넘는 씨에스를 미드 라이너들은 보통 유지를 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용교전이 끝난 직후 십구 분이 다 되어 가는데 탈리아는 백오십사 개, 라이즈는 백사십 개를 기록하고 있죠. 그만큼 교전각을 끊임없이 보는 페이커 초비 선수였고 그 숨막히는 상황에서 상대를 제대로 무너뜨리기 위해 더 템포를 당기고 콜을 하는 모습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 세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티원이 다시 블루입니다. 노틸이 첫 밴으로 나가죠. 이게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탱포들이 굉장히 많이 빠진 상태에서 노틸의 가치가 올라갔지만 블루 일 픽으로 탱 서폿을 가져가는 건 밴 픽적으로 리스크가 매우 높으니 밴을 했습니다. 젠지는 바루스 바이 캐틀을 순서대로 밴해주는 게 너무나 당연한 선택 같아 보이고요. 티원도 사 세트까지 오면 트페나 마오카이의 힘이 살아날 수 있다 생각을 하여 잘라주었습니다. 일, 이, 삼 세트까지 진행을 하면서 티원 오픈 픽들을 정말 알차게 썼던지라 평소 보기 힘든 밴 구도와 블루 일 픽 구도가 펼쳐지죠. 티원은 bottom 주도권을 잡아야 한다. 그러면 남은 카드가 코르키, 칼리스타 정도가 남는데 칼리스타는 데이터상 폐기 픽이었거든요. 티원은 코르키를 선택합니다. 젠지는 bottom 주도권을 쉽게 내주면 안 되니 칼리스타를 고릅니다. 내가 잘하면 된다 라는 마인드로요. 그리고 뽀삐를 고릅니다. 정글 쪽에서 티어 높은 정글러인 게 맞죠. 원래라면 칼리 레나타를 세트로 가져가는 경우도 많습니다만 코르키 레나타는 시너지가 좋지 않고 녹턴 정글도 티어가 높지만 녹턴은 레나타로 마크가 가능하다. 그러면 아예 뽀삐를 채워 받아치는데 일가견이 있는 조합으로 만들어보자 구치입니다. 그래도 피어리스 사, 오 세트로 오게 되면 시너지가 나는 챔피언 조합들을 골라두는 게 저점을 높이기 좋습니다. 페이커 선수가 최근 잘 다루었던 오리아나의 녹턴까지 곁들여 조합의 힘을 올립니다. 젠지는 칼리 레나타를 완성했고요. 젠지는 칼리 레나타를 뽑은 이상 무조건 라인전 단계에서 이득을 봐야 합니다. 그렇기에 변수 덩어리 서포트를 밴해주었고요. 티원은 mid tier pick 견제와 캐니언 선수의 리신을 견제합니다. 젠지는 미드에서 남은 티어 픽이 많지 않죠. 심지어 오리 녹턴 상대로 살아나갈 수 있는 기동력이 좋은 챔프를 찾아야 해서 결국 아리를 택하게 됩니다. 티원은 카르마, 그라가스로 채웠는데 bottom 라인전이 밀리면 녹턴의 성장까지 말리게 되는 거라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카르마까지 사용하게 되었다 볼 수 있으며 오리 녹턴만으로는 씨씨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변수를 최대한 지원해 성장할 수 있고 상대 진영을 붕괴시킨 뒤 점사 싸움으로 끌고 갈 수 있게 도란 선수가 잘 다루는 그라가스를 골랐습니다. 젠지도 고민거리가 하나 있는데요. 그라가스를 상대로 top 후pick 맛있는 게 생각나지 않은 것도 컸고 그렇게 top을 무난하게 가게 되면 시간이 갈수록 티원의 조합을 뚫고 들어갈 힘이 부족하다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뽀삐를 top으로 돌려두고 제드를 뽑아 빠른 jungling 속도를 통해 변수를 만들어내겠다 쪽으로 선회를 합니다. 아리가 너프 이후 턴이 많이 느려졌고 힘도 애매해진 상태, 칼리 레나타도 라인전에서 이득을 많이 못 보면 빠르게 썩는 상태이다 보니 제드 정글로 연류를 넣어주겠다는 나름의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조합 자체는 티원이 더 좋습니다. 훨씬 다섯 명의 시너지가 어우러지는 반면 젠지는 개인기로 풀어내야 하는 부분이 꽤 있습니다. 양쪽 조합 모두 주도권을 잡아야 하는 조합이기 때문에 불꽃이 어마어마하게 튈 사 세트였습니다. 제드가 위쪽 mid 일자 부시에 와드를 설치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녹턴도 mid 일자 부시로 들어가 와드를 확인합니다. bottom이 민감한 매치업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부시에 대한 주도권 싸움이 심할 거라 생각을 하여 젠지는 bottom bush로 바로 뛰어 와드를 박았습니다. 한편 티원은 반가르기까지도 생각을 했습니다. 제드가 워낙 jungling이 빠르기 때문에 위로 쫓아내어 변수를 없애고 bottom을 케어해야겠다라는 움직임인데요. 간발의 차로 제드가 부시에 들어가 그라가스의 배를 확인했습니다. 그라가스가 날씬했다면 좋았을 텐데 덕분에 젠지 인원을 위로 끌어올려 인베 움직임을 받아치려는 모습이 나옵니다. 티원은 카르마가 렌즈를 돌리며 와드를 확인하고 블루 진입에 성공을 했고요. 젠지는 와드를 삼거리에 박고 전부시로 이사를 갑니다. 티원이 이번엔 늑대 캠프 시야 장악에 나서 제드를 발견하고는 쫓아냅니다. 그라가스는 이제 미니언이 나오니 와드를 설치하면서 귀환을 하고요. 여기까지 봤을 때 티원 입장에선 반가르기 성공하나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추가로 시야 장악에 나서는데 삼거리 와드로 젠지가 보고 있죠. 그런데 이때 녹턴이 블루로 올라가는 무빙, 그리고 코르키도 두꺼비 쪽으로 아예 빠져 있었기 때문에 허점이 생길 수 있었는데 카르마가 부시에 남아있을 때 뽀삐가 살짝 튀어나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코르키는 옆 부시 와드를 받고는 다시 돌아왔고 미드에 가까이 있던 오리아나도 다시 붙어주어 티원이 C자 부시를 먹습니다. 티원은 다시 돌아온 렌즈로 혹시라도 모를 와드를 체크하며 C자 부시에 자리를 잡았고 젠지도 삼거리를 거쳐 올라와 블루를 체크합니다. 이를 이번에는 티원이 보고 있었죠. 그렇게 라인 복귀하는 아리를 노립니다만 강제력이 뛰어나진 않아 점멸을 뽑아내는데 그칩니다. 그 와중에 아리가 매혹을 찍어 카르마를 유혹하니 레나타 연계가 들어갔고 결국 카르마 점멸을 뽑고도 잡아내죠. 심지어 칼리스타 킬이었고요. 이는 티원이 생각한 초반 구도와는 완전히 정반대되는 흐름입니다. 제드는 이미 칼부 jungling을 시작했고요. 아리는 못 잡았으며 가장 중요한 bottom 라인전 카르마는 죽었고 칼리스타는 킬을 먹었습니다. 심지어 녹턴은 쫓겨나 jungling 스타트가 매우 늦습니다. 그나마 티원에서 이득이라 볼 수 있는 점은 뽀삐가 top의 텔을 늦게 타 그라가스가 이 렙 주도권을 쥔다는 점, 그리고 오리아나도 먼저 라인에 도착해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어찌되었든 망해버린 bottom 구도를 티원은 어떻게 회복을 해낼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이걸 회복해내지 못하면 녹턴도 썩고 그대로 밀립니다. 제드는 빠른 jungling 능력을 활용해 상대 블루 카정을 들어갑니다. 안 그래도 녹턴은 정글 스타트 자체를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템포 차이가 벌써부터 나는데요. 그래서 굳이 라인 상황을 보지 않고도 제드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녹턴이 아래를 비우고 위로 올라갈 때 이미 제드는 블루를 먹고 두꺼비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제드가 와드까지 받고 빠지니 이 세트 때의 복수를 하는 느낌까지도 드네요. 어찌되었든 서로의 위치를 확인하였기에 자연스럽게 양팀 정글러들의 시선은 레드팀 블루 캠프 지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녹턴이 들어와 블루를 먼저 건드렸고 이를 제드가 보는데요. 구도대로 합류전이 일어납니다. 미드에서는 오리아나가, bottom에서는 칼리 레나타가 합류를 하죠. 그리고 대치가 꽤 길어집니다. 이렇게 길어지면 결국 아리가 텔 합류를 했을 때 티원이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티원은 해야만 했던 플레이인 것이 녹턴이 시간을 최대한 끌어주어 티원 bottom이 조금이나마 라인에 집중할 수 있었고 집 타이밍을 먼저 잡습니다. 제드가 블루를 먹는 동안 녹턴은 바위게라도 챙길 수 있고요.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집 타이밍을 잡은 티원의 bottom은 top으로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다시 bottom으로 꺾어버리죠. 그리곤 그라가스가 top에 텔을 씁니다. 추측을 해보자면 우선 뽀삐가 라인을 걸어둔 채 체력 상황이 좋지 않아 귀환을 하려 했습니다. 근데 뽀삐는 텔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라가스가 텔로 뽀삐의 귀환을 못하게끔 만들고 라인을 밀어넣으면 top 우위가 계속 이어진다. 이를 젠지가 bottom을 올려보내 막으려 한다 해도 그라가스는 일 대이로 버틴 힘이 있고 티원 bottom이 숨쉴 틈이 생긴다 라는 계산이 짧은 시간 내에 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bottom도 회복하긴 했으니 정상 라인으로 돌아간 것이죠. 지금 bottom으로 바로 뛰면 bottom 라인 측면에서도 나쁜 부분이 없기도 하고요. 또한 녹턴이 윗바위게를 먹는 데 성공하기도 하여 캠프상으로는 차이가 날지 몰라도 실제 차이는 많이 좁혀냅니다. 지금의 그림은 지난 씨에프오와 티원의 양상이 되풀이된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초반에 정글 쪽 격차가 벌어졌고 이를 도와주려는 칼리 레나타의 움직임이 되려 상대 bottom이 풀리게끔 도와주는 그림으로 이어졌다는 점. 젠지의 칼리 레나타도 제드를 커버해주러 움직였다가 코르키 카르마에게 시간을 주게 되었고 top은 top대로 티원이 유리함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 보니 묘하게 게임이 비벼졌습니다. 그러면 칼리 레나타가 투자한 것을 언제 받을 수 있느냐? 제드가 선 육 렙을 찍는 타이밍입니다. 어찌되었든 정글을 도와주었고 제드가 앞서 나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격차가 가장 많이 벌어지는 게 먼저 육 렙을 찍는 타이밍. 이때 젠지는 크게 먹어야 합니다. 반대로 티원은 그 시간을 잘 넘기면 초반 사고를 거의 없는 일처럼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제드가 남는 턴을 bottom에 뿌려주고 주도권을 잡은 뒤 용을 먹습니다. 여기까지는 구도대로 흘러갑니다. 이후 라인 swap을 걸어주죠. 녹턴은 상대 칼부 옆부시의 제와드를 받고는 캠프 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어느 정도 예상한 젠지가 제드 위치를 확인하며 아리를 칼부 쪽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티원도 카르마를 녹턴에게 붙여주죠. 그만큼 중요한 타이밍이었고 여기가 바로 제드가 먼저 육 렙을 찍고 이득을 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레나타도 카르마가 안 보이니 연이어 아래로 내려가 싸움이 굉장히 커지려 합니다. 그런데 아리가 궁을 사용했음에도 별일이 없었고 녹턴도 칼부를 먹고 빠집니다. 모였는데 아무 성과가 없으면 아쉽잖아요. 젠지가 레나타까지 더해 강가에서 상대를 밀어내고 바위게를 먹으려 하는데 티원은 C자 부시만큼은 강하게 지켜냅니다. 그래서 젠지도 C자 부시 쪽을 밀기보단 위로 회전하는 것을 택했죠. 여전히 정글렙 차가 나는 것이 젠지의 근거, 아리 궁이 빠졌다가 티원의 근거입니다. 싸움을 봐야 하는데 아리의 점멸 예측 매혹이 빗나갑니다. 이를 보고 녹턴이 앞에 있는 레나타에게 스킬을 걸었고 레나타는 점멸로 빠져나가죠. 한편 오리아나도 삼 인 궁각을 노렸지만 제드의 스킬과 레나타의 점멸이 겹쳐 아리 일 인궁으로 사용이 되었고 교전이 난잡해집니다. 그 와중에 녹턴이 바위게를 먹어 육 렙을 찍고는 아리를 잡아내긴 했지만 결국 제드 프리 딜 구도가 크게 작용을 하여 젠지가 이득을 봅니다. 초반에 크게 터진 것에 비하면 티원도 싸울 수 있는 체급으로 비벼주고는 있는데 젠지의 교전 집중력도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용이 곧 나오는 시점, 젠지가 bottom 주도권을 근거로 먼저 용을 칩니다. top 상황을 잠시 살펴보면 양쪽 다 웨이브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상황. 그라가스는 바로 내려옵니다. 뽀삐는 녹턴의 위치를 보고 아래로 뛴 거라 합류 속도 차이는 납니다. 그래서 젠지도 용을 초기화하며 뽀삐가 내려올 시간을 벌었고 그라가스는 뽀삐의 합류를 견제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용을 먼저 치다가 젠지가 빠졌다는 게 결국 턴을 소모했다는 것이거든요. 티원이 bottom을 먼저 밀어넣을 수 있는 턴을 얻게 됩니다. 젠지의 본대가 C자 부시 쪽으로 나가기는 힘들었기 때문에 뽀삐가 옆을 뚫어주려 합니다. 사실 상대를 C자 부시에서 멀어지게 만들려는 플레이였다면 뽀삐의 무게중심이 동그라미 친 쪽으로 쏠려 있어야 하고 상대 노림수의 이 스킬로 미니언에 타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카르마가 물고 늘어지는 것에 별다른 반응을 안 하다가 궁극기를 사용하는 것을 보면 애초에 궁으로 상대를 날리려는 생각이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티원 입장에선 칼리가 라인을 받아먹고 있다는 게 근거였어서 물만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두 명이 날아가니 발키리를 쓴 코르키와 오리아나가 노출이 됩니다. 이를 아리가 궁을 쓰며 노려보죠. 그렇게 아리의 두 번째 궁극기가 사용이 되었고 녹턴이 오리아나 앞으로 꺾어 매혹을 대신 맞습니다. 그 덕에 오리아나 스킬 턴이 생겼고 아리가 세 번째 궁을 쓰려는 것을 노려 오리 궁이 나가죠. 그리곤 다시 합류한 그라가스가 궁으로 더 끌어옵니다. 레나타 궁이 시간을 끄나 했지만 아리는 끝내 죽습니다. 이후 오리아나는 텔 합류를 생각하여 귀환을 했고 카르마와 그라가스가 상대를 마크, 녹턴이 용을 치고 코르키는 미드 라인을 집어넣습니다. 일사불란하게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top에서 오리아나가 뽀삐에게 궁극기까지 사용을 하며 강하게 압박을 넣었습니다. 결국 뽀삐도 궁극기를 사용하며 대응할 수밖에 없었죠. bottom에서는 깊게 들어온 그라가스를 제드와 아리가 노려주고 있습니다. 그라가스가 점멸을 사용해 한 턴을 벌어주었고 오리아나와 뽀삐가 텔을 탑니다. 사실 이대로 종료를 해도 되는데 녹턴의 위치가 보이자 아리가 재진입하죠. 오리아나가 점멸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심리전이 발생을 하는데 페이커 선수가 점멸을 아낍니다. 이는 아리의 템트리상 딜이 부족하고 이후 제드가 들어와도 내가 죽을 각이 아니다. 견적을 정확하게 낸 것으로 보입니다. 덕분에 상체 기준 궁극기가 더 많아 티원이 용을 챙겨갈 수 있게 됩니다. 양 팀이 모두 주도권 중심의 조합을 짰고 지금처럼 계속 치고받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결국 사 세트는 교전 집중력으로 승패가 나뉠 확률이 높았습니다. 이후로도 계속 교전 중심으로 해설할 수밖에 없네요. 네 번째 용이 젠되기 일 분 전 상황입니다. 티원은 순간이동이 있는 그라가스를 top에 배치하여 운영을 하고 있죠. 젠지는 이번 용을 빼앗기면 삼용 압박을 이유 받기 때문에 교전각을 잘 봐야 합니다. 뽀삐까지 내려온 걸 확인한 티원은 도란 선수에게 top을 계속 밀게 놔두고 줄타기에 들어갑니다. 이러면 젠지가 급해지죠. 운영을 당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라가스가 합류하기 전에 끊어먹자 콜을 한 젠지는 아리의 결단으로 교전을 엽니다. 하지만 오리아나가 점멸 반응을 하였죠. 이후 아리가 한 번 더 궁매혹을 사용하였지만 이마저도 오리아나가 피하여 젠지에겐 상황이 최악으로 흘러갑니다. 강제력이 있는 챔프를 젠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 거리 조절하는 티원 본대를 노릴 방법이 없거든요. 결국 뽀삐는 top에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그라가스는 기분 좋게 텔을 사용하여 bottom 라인도 밀어넣고 상대 블루 캠프도 장악해 티원이 순조로이 삼용째 챙겨갑니다. 사십 분으로 넘어갑니다. 지난번에도 짚었던 내용이지만 젠지는 인게임 중에 피드백을 하여 교전 스타일을 잘 바꾸기도 합니다. 사 세트도 먼저 거는 게 어렵다 생각이 드니 오브젝트를 좀 더 과감하게 쳐 상대를 불러들이고 교전 이득을 보는 식으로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었고 그걸로 격차를 다시 벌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브젝트 상황을 보면 젠지가 바론도 먹었었고 서로 용stack 세 개씩 쌓아두고 있어 사용 싸움이 마지막 무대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젠지가 바론까지 먹어놓고 미드 푸시를 하는 거라 시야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대치 구도에서도 젠지의 poking이 힘을 내고 있고요. 하지만 티원은 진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드 대로변을 따라 진출을 한 뒤 일자 부시를 뚫고 들어가려 합니다. 젠지는 오브젝트를 치며 상대를 불러내는 것으로 스타일을 바꿨다라고 말씀드렸죠. 용을 치기 시작을 하는데 심지어 칼리스타도 가지고 있어 사실상 티원이 스틸할 각은 안 보입니다. 순식간에 사용을 먹어버리죠. 여기서 아리가 암시야에서 궁 이 플로 순식간에 거리를 좁혀 오리안을 노리는데 조냐로 반응을 합니다. 녹턴이 이후 아리를 궁을 사용해 노려주었고 뽀삐는 동시에 그라가스를 날립니다. 하지만 불이 꺼져 있어 젠지 선수들이 아리를 중심으로 다시 뭉치는데 제드가 혼자 떨어지는 상태에서 날아갔었던 그라가스가 노리니 자연스럽게 점사 구도로 재편됩니다. 하나 디테일을 알려드리자면 밤끝은 녹턴궁으로 벗겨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녹턴궁의 시야 차단을 밤끝이 막아준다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그라가스의 배치기 궁극기에 연계되는 그림으로 이어졌으며 제드가 오히려 죽게 됩니다. 제드가 용둥지에서 나오는 용도로 W를 사용했었는데 이후 W 쿨이 돌기 직전에 그라가스가 노린 것이죠. 이렇게 숫자 차이가 나면 카르마의 광역 shield value도 올라갑니다. 젠지가 강력한 씨씨기를 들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결국 사용을 내주었지만 티원이 긴 교전 끝에 승리를 거둡니다. 이후 사십사 분 교전도 양팀 모두 할만했습니다. 아리도 분명 좋은 포지션을 잡고 이니시를 잘 걸어주었는데 매혹을 녹턴이 맞았고 후속 연계를 W로 흘려 무산이 되었죠. 그리곤 궁을 사용해 뽀삐를 타고 살아나갑니다. 오너 선수의 집중력이 상당했다 볼 수 있겠고 급해진 젠지가 오브젝트를 치면서 다시 티원을 불러들이는 구도로 끌고 나가려 하는데 결국 궁극기 보유 차이로 인해 티원이 꽤나 여유롭게 쌈싸먹습니다. 사 세트는 초반 사고가 있었지만 잘 메꿔냈고 결국 교전에 교전이 반복되는 난타전이었습니다. 이러니 다 보고 나서 숨 넘어가겠다 생각이 들죠. 결국 우승을 하려면 특히 다전제 후반부는 교전 집중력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래도 티원이 정말 날카롭다 생각이 들었던 건 그 터진 초반을 잘 봉합하고 젠지만큼이나 빈틈을 잘 후벼파 뒤집어냈다는 점. 그래서 다시 붙으면 또 모르겠다 생각이 드는 경기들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